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구 프로야구 오늘은 사 위 싸움의 정점에 서 있는 두 팀입니다. 롯데자이언츠와 엘지트윈스, 엘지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열 번째 맞대결 준비했습니다. 오늘 해설에는 이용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롯데자이언츠의 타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강민호 선수가 빠진 그 마스크, 최규민 선수가 지금 최근에 잘해주고 있고요.
네. 자, 조정우 선수가 오늘 롯데자이언츠 선발 투수가 되겠습니다. 열세 경기 올 시즌 나와서 육 승 육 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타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좌익수 박용택, 이 번 타자 중견수 이대형, 삼 번 타자 삼루수 전상훈, 사 번 타자 지명타자 로베르토 파타지니, 오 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 자, 엘지 선발 투수는 릭 바우어 선수입니다. 다섯 경기 나와서 일 승 이 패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칠 구 바깥쪽 밀었습니다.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우중간, 중견수 잡지 못했습니다. 우중간을 완전히 갈랐습니다. 이대호 이 루까지, 이 루 돌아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볼 뒤로 빠져나갔습니다.
어, 삼루 가요?
볼 뒤로 빠져나갔습니다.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삼 루에서 볼이 뒤로 빠져나가면서 이대호는 홈을 밟았습니다. 한 점을 먼저 얻어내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바깥쪽 낮은 볼이었습니다. 잘 골라냈습니다. 원쓰리에서 김민성 선수 바깥쪽 낮은 공을 골라내면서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갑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그리고 또 훈련을 많이 하는 에스케이는 꾸준히 성적이 꾸준하거든요.
지금 보크가 선언이 됐네요. 릭 바우어 선수가 일 루 저 견제를 던지지를 못했어요. 보크 선언이 됐습니다.
아, 예. 자, 여기서, 아, 숙여 있는 상태에서, 네.
이건 <laughs> 높은 공 밀었습니다. 좌익수 방향 좌중간, 좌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한 점을 더 추가하는 롯데자이언츠. 점수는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이 점수는 롯데에게 큰 점수가 엘지로선 상당히 기분 나쁜 점수가 한 점 더 허용이 됐네요.
네. 카운트 지금 저 정도 잘해가고 있고. 근데 위닝샷이 문제예요.
네.
또 높았어요.
지금 또 높은 공이 들어갔어요.
네.
자, 일 루 측 파울작 일 루수 달려나갑니다. 일 루수 잘 잡아냈네요.
아우, 잘 잡았네요.
잘 잡아냈습니다.
네. 박병호 선수가 바우어를 살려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원스트라이크 원볼. 약간 높은 공이었습니다. 자, 중견수 뒤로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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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중간 넘어갔습니다.
야,
좌중간 넘어가는 박병호 솔로 홈런 따라붙는 엘지트윈스 시즌 삼 호 홈런입니다.
이거는 뭐 이 한 방에 반전을 시켜놨고요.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다시 싸울 수 있는 분위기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박병호의 시즌 삼 호 홈런 솔로 홈런으로 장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봉중근 선수 지금 나홀로 외롭게 지금 마운드에서 고군분투 하고 있는데, 네.
네. 아, 중전 안타 기록하는 박정준 선수입니다. 선루타자 살아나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삼루타 그리고 송구 실책으로 홈까지 들어왔었던 이대호 선수입니다. 원볼 노스트라이크. 제이 구 강한 타구 삼 루, 삼 루 잡지 못했습니다. 페어합니다. 일 루 주전 이 루까지 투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
네, 많이 벗어났습니다. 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홍성흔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만루, 볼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 투볼, 오 구만 카림 가르시아. 제오 구 몸쪽 삼진으로 물러나는 카림 가르시아입니다.
이거 큽니다.
이제 투 나싱 삼 구 맞습니다. 자, 높은 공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우중간에 떨고 넣습니다. 중전 안타 기록하는 최규문 선수입니다.
불펜 투수 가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일 루자 스타트 끊었고 일 루 땅볼 일 루 잡아서 직접 베이스를 찍었습니다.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투아웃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자, 투볼에서 히트앤런을 선택을 하네요.
이 한 선수 한 선수 이게 전염이 분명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잘 잡아당겼습니다.
어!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우측 담장, 우측 엑스존을 넘기는 투런 홈런, 박정준 시즌 오 호 홈런입니다.
큰데요? 넘어갔어요.
달아나는 롯데자이언츠, 점수는 사 대 일, 박정준의 투런 홈런입니다.
뭐 칭찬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장타가 나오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역시 뭐 서두에 계속 언급해 주셨지만은 롯데는 계속 희망이 보이네요.
자, 바운드가 크게 됐습니다. 이 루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세이프됐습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됐습니다. 자, 일 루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이 루로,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프됐습니다. 또다시 도루 성공. 사 구 맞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방망이 끝에 걸렸습니다.
네.
이 루 땅볼 이 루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됐습니다. 그 사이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역시 정성훈 선수 좋은 타자고요.
제사 구 강한 타구 베이스 맞고 튀었습니다. 페어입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한 점을 만회하는 엘지트윈스, 점수는 사 대 이가 됐습니다.
아, 극적인 선수거든요.
네.
네.
초구 밀었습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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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중간을 갈랐습니다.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일 루와 삼 루가 됐습니다. 제사 구 좌중간, 좌중간, 그러나 좌익수, 어, 좌익수, 좌익수 볼을 놓쳤습니다.
아! 이거 들어옵니다. 충분히 들어와요.
삼 루 주자 홈으로 일 루 주자 마저 홈까지. 점수는 사 대 사. 어이없는 수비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점수는 사 대 사가 됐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삼 루, 점수는 사 대 사, 승부는 원점으로 왔습니다. 조인성 초구를 노렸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야, 잡았어요.
중견수 잡았습니다.
어!
잡아당겼습니다. 자, 우익수 뒤로 우측 담장, 우측 담장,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이야!
잠실 야구장 가장 높은 곳에 타구를 떨궈 놓는 이인구, 이인구에 다시 앞서 나가는 솔로 홈런. 점수는 오 대 사가 됐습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육 대 사가 될 수 있는 타구를 잡아냈고 동점 유지된 상태에서 바로 본인이 또 달아나는 한 점 없는, 네.
그렇습니다. 네, 결국 마운드가 교체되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야, 이거는 정말 아쉬움이 남는 엘지인데 가까스로 동점 만들어놨는데 바로 역전타, 그것도 홈런을 또 허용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오구 맞습니다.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자, 좌익수, 좌익수 잡지 못했습니다. 좌전 안타 기록하는 조성환, 무사 주자 일 루가 됐습니다.
오늘 이분은 뭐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게 뭐 이승호, 이승엽 선수고요. 자, 중견수 하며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야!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대형 몸을 던져서 이대호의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초구 맞습니다. 자, 일 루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자, 이 루로 이 루에서 여유있게 들어가는 조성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자, 한희 선수가 스타트를 뺏겼고 더군다나 거기에 또 변화구였고
네. 변화구 바깥쪽 벗어났습니다. 결국 홍성흔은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갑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 자, 류택현 선수의 기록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마흔한 경기 나왔네. 팔 홀드가 있습니다. 이십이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여든일곱 명의 타자와 승부, 피안타 열아홉 개, 피홈런 하나, 주자 일 루와 이 루. 자, 이 루 주자 삼 루로, 삼 루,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세이프, 삼 루에서 세이프 됐습니다.
뛰었어요. 외곽으로 슬라이더 역, 어, 그렇죠.
아, 투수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이 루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야, 이래서 병살이 되네요.
카림 가르시아 쓰리볼 노스트라이크에서 타격을 했습니다만 결국은 병살타를 기록하고 맙니다.
자, 롯데도 변화를 줍니다.
그렇습니다. 강영식 선수죠.
네.
예, 강영식 선수로 마운드를 교체를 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사 구만은 권용관. 삼 루 땅볼 역모사. 아!
야,
자, 삼 루 잡지를 못했습니다. 삼 루 잡지 못했습니다.
네.
두 컷 맞췄습니다. 좌중간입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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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중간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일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홈까지 들어오지는 못합니다. 삼 구만은 이대형. 제 삼 구 바깥쪽 밀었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 홈까지 여유 있습니다. 또다시 이번에는 엘지가 균형을 맞춥니다. 점수는 오 대 오입니다. 이 구만은 정성훈. 자, 이 루 주자 삼 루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세이프됐습니다.
어, 야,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사실은 지금은 송구가 정확하게 왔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어요.
그렇습니다.
예.
제삼 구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 홈까지 결국 역전에 성공하는 엘지트윈스. 점수는 육 대 오로 엘지가 앞서 나갑니다. 원나싱 이 구만 로베르토 페터지니
그리고 오늘 세 번째 타석에서의 타점, 어!
잡아당겼습니다. 높이 튑니다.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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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중간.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인구가 이번에도 잡아냅니다. 엘지는 마무리 이재영 선수를 올렸습니다. 이재영 선수 기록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제육 구 결국 바깥쪽 빠져나갑니다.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박정준 선수입니다. 선두 타자 살아나가는 롯데자이언츠. 네.
아, 유인구 헛스윙이 될 경우에는
투 쓰리 풀카운트 헛스윙 삼진 아웃.
바로 이 점이네요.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 이 루에서 아웃, 이 루에서 아웃, 이 루에서 아웃 되고 말던 박정준.
바로 이거예요.
이야, 이렇게 순식간에 투아웃이 되는군요.
야, 여기서 정면 승부네요. 직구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들어가는 길목에서 권용관 선수는 지키고 있었고요.
네,
네. 크로스 타이밍이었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승부가 들어갔어요.
네.
예. 구 회 초 롯데자이언츠 정규 마지막 공격 조성환 원볼 노스트라이크. 제이 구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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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좌중간 갈랐습니다. 조성환 이 루까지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정말,
또다시 불꽃을 살려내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정말 끝나야 끝난 거를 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제사 구 높이 떴습니다. 이 루수 뒷걸음질, 이 루수 우익수, 이 루수, 이 루수 잡았습니다. 경기 종료. 극적인 역전승 엘지트윈스, 연패 탈출에 성공하는 엘지트윈스입니다.
야, 오늘 정말 양쪽 멋진 경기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